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하이픽셀 스카이블럭 컨텐츠 준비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바로 무엇이냐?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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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갑옷 리뷰. 요즘 제가 뭐 검, 검 관련해서 뭐 그건 많이 했는데, 갑옷 관련해서는 요거 이후로 이 퍼펙, 퍼펙트 십이 티어 이후로는 뭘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갑옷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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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느냐? 이 던전 나오면서 어, 관심거리 중 하나였던 갑옷이죠. 던전이 나오면서 관심거리 중에, 중에 하나 하나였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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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현재 바자 여기서 이제 나온 이 Holy Dragon Armor, 이 Holy Dragon Fragment, Fragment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Holy Dragon Armor. 지금 이 가격을 봐서는 그렇게 좋은 갑옷이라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어, 티어가 그렇게 높은 갑옷 같진 않은데, 그리고 능력 자체가 되게 약간 지금까지와는 되게 다른 능력이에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이거를 능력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 이걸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조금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요걸 일단 사야겠죠. 제가 지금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풀 세트 만들 때 이백사십 개가 필요하니까 이백삼십이 개. 삼, 이, 일, 나이스. 일단 이렇게 구매를 해줬고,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요거 이 Holy Dragon Armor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거 이제 열 개 넣어주면 되는 거죠. 열 개씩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죠. 요거 만들고 바지도 빠르게 만들어주고, 이제 모자 모자 그리고 last one 신발. 오케이, 신발까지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풀세트 완성. 일단 이거의 이제 능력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이제 풀 세트 보너스 같은 경우 이제 홀리 블러드라고 해가지고 그 체젠, 그러니까 체력 재생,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이 체력 재생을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맞으면은 자동으로 피가 차는 피가 있잖아요. 자동으로 차는 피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여섯 칸, 반경 여섯 칸 내에 모든 플레이어에게 세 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일 초에 뭐 십일이 찬다고 치면은 삼십삼이 차는 일 초에 이거를 이 갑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주변에, 이 갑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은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스탯 같은 경우에는 그냥 Dragon Armor stat이랑 똑같은 것 같죠. 일단 Dragon Armor stat이랑 조금 비교를 해볼게요. 이제 요게 보자. 이제 요게 기본적으로 체력을 이백삼에다가 그, 그니까 백오십오, 백오십오에다가 그거 올려주는 거니까 거의 똑같죠. 백오십오에 백육십, 어, 예, 이거 인챈트 붙이면 어차피 똑같은, 똑같은 체력이고, 일단 요런, 요런다고 치면은 나쁘지 않다. 어허. 일단은 스탯은 Dragon이랑 똑같습니다. 일단 스탯은 일단 Dragon Armor, 모든 Dragon Armor와 똑같고요. 이제 이게 이거의 능력이 무엇이라고 보시면 되냐면, 여기 보시면은 체력 이제 재생이 이제 십일 점 팔, 이 초마다 십일 점 팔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게 이거를 끼면은 이게 자신도 포함이 되는 거겠죠, 아마. 이게 자신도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이제 사람이 조금 있어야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또, 또 테스트 해보기도 할 건데, 자, 일단은 제가 몇 대 맞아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정, 요 정도 충분히 맞으면은, 자, 피 몇씩 차나 봅시다. 십일 정도, 십일밖에 안 차네. 십일밖에 안 차네. 어, 그러면은 이거를, 어, 다른 유저분한테 테스트를 조금 하고 싶은데, 조금 하고 싶은데, 이게 테스트할 방법이 없다. 이게 제가 같이 할 사람이 없어요. 일단은, 근데, 일단은 테스트를 안 해봤다 해도 주변 사람들에게 차는 피가 늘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십일 점 몇 늘어나는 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 주변에 이 갑옷을 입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일 초에 차는 피는 삼십삼 점 얼마, 삼십사 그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은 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누구 어떨 때 써야 되냐, 활용도가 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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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전 힐러한테 쓰지 않을까. 저도 정확히는 모릅니다. 이게 힐러한테 효율이 나올지는. 하지만 힐러한테 밖에 효율이 나오지 않을까요? 왜냐면은 힐러가 이제 주변에 힐을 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제 이 힐러 같은 경우가 이제 힐을 주고, 그리고 뭐, 뭐시기냐, 이제 패시브 자체도 그 주변 아군에게 초당 일 퍼센트, 초당 체력의 일 퍼센트의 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패시브와도 잘 맞고요. 그리고 뭐 어빌리티, 그 스킬 같은 것도 다 힐해주는 건데, 이거, 이거만 쓰면은 조금 더 힐러의 취지에 맞는 그런 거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이 조금, 아, 듭니다. 그래가지고 아마도 요거는 힐러 쓴다면은 힐러. 근데 그 가격이 얼마 비싸지 않은 거 봐서는 구데기예요. 어, 제 생각엔 약간 반 구데기인데 굳이 쓰자면 힐러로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어, 간단하게 이 갑옷이 뭔지를 조금 알려드렸어요. 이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요즘 질럿 노가다를 안 뛰어서 모르는데 이게 그 드래곤에서 뜨나요, 여러분? 이게, 이게 홀리 드래곤이라고 따로 뜨나요? 아니면은 그 던전에서만 뜨나요? 제가 알기로는 던전에서만 뜨는 걸로 아는데 이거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로 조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이 갑옷에 대해서, 이 홀리 드래곤 아머가 뭔지를, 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버프는 한 번 되지 않을까. 한번 제 생각에는 지금 뒤처져 있는 갑옷들 있잖아요. 뭐 올드 드래곤이라든지 어 그런 드래곤들, 올드 드래곤 또 등등 기타 등등, 뭐 이, 이 드래곤 아머도 그렇고 지금 티어가 별로 높지 않은 아머들이 아마 밸런스 조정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그 뭐시기냐, 슈페가 너무 사기고, 그러니까 그리고 그 슈페가 원래 사기인 건 맞아요. 왜냐면 슈페 드래곤을 얻을 확률이 가장 낮거든요. 그건 맞는데 나머지 뭐 Strong, Wise, Young 이런 애들이 너무 그 다른 애들, 그 Protector나 올드에 비해서 너무 사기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그런 갑옷들을 조금 버프를 시켜줄 것 같긴 해요, 나중에. 그러면은 이 그게 버프가 될 때 요것도 같이 버프가 되지 않을까. 아무리 신갑옷이라 해도 어, 버프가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이거를 쓰신다면은 이거 힐러, 여러분들이 이제 하이픽셀 던전 힐러를 도실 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거 근데 너무 개구리처럼 생겼다. 이거 너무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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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은 그 이 Holy Dragon Armor, Holy Dragon, 이 Holy Dragon Armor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빠바이.